이길 수 있어 없어? 이따 무조건 딱 이 새끼가 이게 깡패들은 다 잡아온다니까 이게.
야, 흐름아, 흐름아.
17살 고1입니다. 17살.
끄렁이네, 진짜, 와. 천불이야, 천불이 진짜로. 나 어딘데? 에? 아, 쇼츠 보고. 아, 여기네. 깡일이 가게 여기네. 어? 깡일이. 깡일이 없냐? 예, 안녕하세요.
아니 아직 안 오셨는데 오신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 예. 지금 오고 계세요.
깡일이. 지금 제트스키 오늘 해요?
네.
아, 하고 있어요. 어? 우리 또 광주에 MDS 6444 가게다, 잉? 이거 보이죠? 어? 야, 오늘 내가 씨발 오늘 여기서 찢어줄게요. 뭔 말인지 알겠지? 야, 내가, 아니, 봐봐. 아니, 씨발, 왜 댓글이 안 보인다냐. 계속 그랬다. 야, 이거를 벗으니까 잘 보여보네. 어? 야, 왜 댓글이 안 보일까, 낮인디. 나는 햇빛 때문에 그런 줄 알았어. 어, 아, 선크림 감사합니다. 야, 댓글이 왜 안 보인가 했더만. 선글라스 끼고 있어. 댓글이 안 보였어. 아, 근데 초보자들도 탈 수 있죠?
예, 다 초보하시.
아, 저 세우라니까. 오, 왔네, 왔어. 와, 어우. 야, 우리 깡일이. 어, 우리 깡일이, 와. 야, 어?
여섯 갖다 왔어. 여섯. 너 씨발 뭐 씨발아.
<laughs>
이거 오랭이만 한 번에 이길 수 있어 없어?
야, 형 어제 기부스 풀었잖아. 야, 진짜로.
이길 수 있어 없어?
야, 형.
아니 잠깐만 이게 이길 수 있어 없어?
어.
이따 무조건 딱 이 새끼가 이게 깡패들은 다 잡아온다니까 이게.
야, 흐름아, 흐름아.
17살 고1입니다. 17살.
<laughs> 야, 흐름이랑 한번 붙여야겠다. 어? 건달들은 전화 왔을 때 어떻게 받는 거 봐라. 어? 보이지? 봐봐, 보이지? 어? 통화를 할 때, 이게 실판이 알았냐? 형님, 형님. 그러지? 뭔 말인지 알지? 야, 저 왔잖아, 저 왔잖아. 야, 깡이랑 저 왔잖아. 어찌야?
아 현우명이 너 복싱 잘하냐?
어.
아, 못합니다.
못해.
예.
한 번 해. 그래도 여기 왔은 게. 한 번 해. 형, 그 17살짜리야.
어,
예?
17살짜리.
아, 17이요. 아, 근데 네?
얼굴치기 없대. 얼굴치기 없대.
일반인 그냥 앉아 학생이요. 얼굴 때리기 없고 잽으로만.
아, 진짜 좀 말라가지고 이게.
다 너가 더 말랐어.
아, 진짜 여기 어디냐?
아, 고1이래, 고1.
아니, 형님들.
아, 나 진짜.
아, 이게 좀 빡세 보이는데, 아.
아,
아니, 야, 얼굴 떼기 없고, 잽으로만 하기.
집으로.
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해야지. 막, 야, 7살인지 저러면 쓰거든요, 방송하기.
아. 야, 형 방송에 자존심이 있지. 웃통 벗어라.
아.
아, 임산부인데 원래.
임산부.
아, 초이스를 해봐. 네가 임산부에서 할래? 아니면 장애자에서 할래?
아, 장애자에서 하겠습니다.
장애자에서 하면 좀 세.
아, 세다고.
어.
나 진짜.
네가 장애자 대학 가야 돼.
임산부로 하겠습니다.
임산부 해.
임산부, 임산부. 자, 형님들 안녕하십니까. 또 여기 제주도까지 왔는데 또 제 복싱 방송에 지금 전적이 어떻게 되죠? 1승 1패?
1승 2패입니다. 1승 2패.
1승 2패인데 또 이게 제주도에 왔는데 우리 또 이 사계약 또 제트스키 또 대표님의 직원 몇 살이죠?
네, 7살입니다.
17살. 근데 건달을 다 잡을 수 있나요?
예.
여기 이쪽 보면 몸은 말랐어도 무에타이를 3년을 배웠다는데 괜찮습니까?
예.
뭐 그러면 뭐 또 맞고 또 기절해갖고 뭐 112 뭐 고소장 절대.
아유. 예.
아, 여기.
야, 카운트 들어가. 야, 심판 누가 하나 들어가.
야. 몸만 하고 왼손만 잽만 얼굴. 네? 왼손 잽만 얼굴.
자, 액션!
레디!
액션! 나 진짜. 나 진짜.
몸만.
나 진짜.
강하게 가.
강하게 가, 나 진짜. 아, 졸라 웃기네. 배마, 배마. 나 진짜, 나 진짜. 오. 아, 저한테 나와? 나 진짜. 아. 야, 흐름아. 싹을 잘라야 한다고, 신발 벗어. 야, 고딩을 싹을 잘라야 한다고, 흐름아. 어? 보여줘. 오, 복부. 오, 복부. 야, 흐름아, 과감하게. 과감하게. 야, 아니야, 진짜. 쓰다, 쓰다. 야, 뭐냐, 이 개새끼야. 고등학생한테. 아. 야, 흐름이 양주. 야, 이 개새끼야. 지금 장난하냐? 어?
체력이 안 되네요.
지르기? 아, 가자.
더 할라 했는데.
에라이 원숭이 두창 흐름이 병신 새끼야. 고삐리한테 처박히면 가오가 어떻게 되냐요. 다음엔 꼭 이기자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졸라 웃겨, 진짜로.